보험 범죄는요, 아주 파렴치한 범죄니까 굉장히 단속을 해야 되는데 신중히. 아, 이게 찾기가 쉽지 않아요. 그걸 입증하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여전히 어때요? TV 뉴스를 보면 보험 사기 많이 나오는 이유가. 그러니까 이런 게 쉽진 않죠. 그래서 이제 가입자에게 자, 여기 보면 윤리성, 신의성실 이런 것들이 요구되지만 제대로 안 지키면 어때요? 힘들잖아요. 그래서 자, 우리 상법에서는요, 선의 계약 이런 것을 담보로 자, 이런 제도를 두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대로 다 계약자가 고지해야 돼. 이런 걸 하지 않으면 보험회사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. 또 위험이 변경되거나 증가됐어. 그럼 보험 가입자는 알려줘야 돼. 그래서 보험회사로 하여금 대체할 수 있게끔. 자, 이런 내용들은 다 자세히 나옵니다. 또 보험계약자 측의 고의나 중과실로 위험이 증가가 됐어. 자, 의도적으로 사고를 발생 확률을 높였다. 뭐 그러면 당연히 보험회사 입장에서 계약 해지할 수 있죠.